이천이십육 년 현대 캠퍼밴은 자유와 모험의 상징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MZ오토입니다. 오늘은 현대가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년형 캠퍼밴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감성적인 디테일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라이프스타일로 발전한 이 차량은 현대적인 감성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기존 밴의 단조로움을 완전히 벗어던졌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강렬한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parametric 픽셀 라이트가 적용되어 현대의 전기차 라인업과 동일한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공유합니다. 전조등은 얇고 길게 뻗어 있으며 주간 주행등과 하나로 이어져 캠퍼밴임에도 불구하고 세단급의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합금과 고강도 스틸을 결합하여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사이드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윈도우 라인은 곡선 형태로 마감되어 자연 속에서도 도시 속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후면부에는 넓은 수직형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을 높이고 상단 루프에는 통합형 솔라 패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패널은 캠핑 시 전기, 기기나 조명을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자급자족형 라이프스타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캠퍼밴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실내입니다. 내부는 단순히 공간이 아닌 움직이는 집이라는 개념을 충실히 반영했습니다. 도어를 열면 천연 우드 마감과 따뜻한 엘이디 조명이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여행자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좌석은 모두 회전식으로 설계되어 주행 시에는 편안한 시트로, 정차 시에는 거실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주방 공간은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구성을 보여줍니다. 전기 인덕션, 미니 냉장고, 싱크대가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모든 가구는 모듈형으로 탈착이 가능합니다. 침대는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 주간에는 소파로, 야간에는 퀸 사이즈 침대로 변합니다. 이 캠퍼밴은 이, 삼 인 가족이나 커플 여행자에게 완벽한 크기를 제공합니다. 천장에는 대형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가 적용되어 낮에는 자연광을, 밤에는 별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창문에는 자동 블라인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앱으로 조명, 블라인드, 온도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캠퍼밴의 자사의 스마트 센스 삼 점 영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혁신적입니다. 전기 기반 powertrain을 탑재하여 한 번 충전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백 킬로와트아워급 배터리 팩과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 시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며 캠핑 중에는 브이투엘 기능을 통해 외부 기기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으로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하며 장시간 주행에도 흔들림 없이 부드럽습니다. 핸들링은 에스유브이와 유사한 안정감을 제공하고 회전 반경도 작아 좁은 산길이나 캠핑장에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 캠퍼밴을 단순한 여행용 차량이 아닌 모빌리티 홈으로 정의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에이아이 기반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목적지 설정, 조명 제어, 기기 조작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명을 아늑하게 해줘라고 말하면 실내 조명이 자동으로 부드럽게 변하며 음악이 잔잔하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수납 공간도 매우 넉넉합니다. 차량 곳곳에 숨겨진 서랍형 수납함이 있으며 천장에는 캐리어용 선반이, 하부에는 대형 짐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서핑보드, 자전거, 캠핑용 테이블까지 모두 적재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디자인 철학에서도 현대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자연과의 조화를 강조한 harmonic motion 콘셉트를 바탕으로 외부 색상은 nature green, sand beige, 그리고 midnight blue 세 가지 톤으로 제공됩니다. 이 컬러들은 햇빛의 각도에 따라 색감이 미묘하게 변하며 주변 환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실내 가죽 시트는 친환경 재생 소재로 제작되었고 바닥 마감재 또한 리사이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현대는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를 실현하기 위해 생산 단계부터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공정을 적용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한층 진화했습니다. 완전 자율주행 기능 레벨 삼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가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도로 상황, 날씨, 교통 흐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최적의 주행 경로를 제시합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소프트웨어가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을 위한 전용 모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캠핑 모드를 활성화하면 차량의 전력 분배, 냉난방, 조명 설정이 자동으로 바뀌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외부 확장형 어닝 시스템과 접이식 의자가 차량 측면에 내장되어 있어 손쉽게 야외 공간을 꾸밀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 캠퍼밴을 통해 단순한 차량